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0년 정기국회 대비 더불어민주당 온택트 의원 워크숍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원내대변인 박성준입니다. 오늘 워크숍은 정기국회 대비 민주당의 주요 입법 과제와 내년도 예산안 심사 방향에 대해 논의하고 또 주요 현안에 대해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먼저 코로나19 국난 극복의 최전선에서 당을 이끌고 계신 이낙연 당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여러분, 다시 화상을 통해서 여러분 뵙게 됩니다. 평소 같으면 선거가 있고 첫 정기국회가 열리기 전에 여러 차례 소통의 기회를 가졌을 것입니다만은 올해는 코로나19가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허락치 않고 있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특히 초선 의원님들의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지향이 무엇이고 당면 현안은 무엇인가에 대한 공유의 기회가 제대로 마련되지 못해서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방식 또는 또 다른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고 어떻게 그것을 해야 하는가 하는 데 대한 생각을 공유해 왔고, 오늘은 그것을 좀 더 집단적으로 또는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워크숍이 마련됐습니다. 우선 우리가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시급한 것은 추경입니다. 코로나19로 생계의 벼랑에 몰리신 분들을 급한 대로 도와드리자는 것이 이번 추경의 목표인데요. 시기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다행히 김태년 원내대표의 지혜로 여야가 22일까지 추경을 통과시킨다는 일정에 합의했기 때문에 추석 전의 상당한 집행에는 큰 차질은 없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 안에 원만하게 또 내용도 충실하게 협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추경이 끝나면 그동안에 우리가 시급하다고 생각해온 <clears throat> 민생 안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들도 추석 이전에 처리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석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이제 한꺼번에 몰려오게 될 텐데 그 일들의 선후와 완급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우리 김태년 원내대표와 정책위 한정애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이 함께 오늘 그 전략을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선후가 있다는 것은 선이 잘 돼야 후도 잘 된다는 뜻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매사 안건마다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처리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불가피하게 협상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원칙 있는 협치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원칙은 지켜가면서도 협상 가능한 것은 협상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번 국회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헤쳐나가야 될 문제가 많습니다만 문제는 문제대로 대처하더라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해나갈 때 국민들은 우리를 신뢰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데 집중해서 논의를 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일정은 주로 우리가 뭘 할 것인가에 관한 것이 일정으로 짜여 있어요. 오후 일정도 경제부총리와 사회부총리가 분야별로 우리가 해야 될 국정과제 그리고 국회에 대한 당부 이런 것들을 말씀하실 걸로 보이는데요. 그러다 보면 의원님 개개인은 뭘 할 것인가, 이것은 오늘 워크숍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이미 준비를 하고 계시겠지만 의원님 개개인께도 최상의 보람을 거두는 그런 정기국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의원님들이 이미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 예를 들면 국정감사 같은 그런 기회는 의정의 꽃입니다. 의원님들 개개인들께서 준비를 잘 하셔서 제도 하나라도 <clears throat> 이렇게 바꿔가는, 개선해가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의원님들 모두 보람찬 의정활동 해주시고 당으로서도 국민들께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이거 했습니다 하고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정기국회가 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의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기국회 대비를 위한 의원 워크숍을 이렇게 비대면 온택트로 개최하게 됐습니다. 화면을 보니까 정청래 의원님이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앉아 계시고, 양향자 최고위원님은 민방위복이 아주 이제는 유니폼이 되셨네요. 방에서도 민방위복을 입고 계십니다. 대정부 질문 해주신 의원님들 수고 많으십니다. 잘해주고 계십니다. 또 우리 각 상임위와 또 우리 예결위에서는 추경안 심사 또 의원님들 국정감사 준비 때문에 아주 바쁘신데 이렇게 또 많이 의원님들께서 우리 화상 워크숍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방역 때문에 가급적이면 모임을 자제하고 있어서 의원님들과 일과 후에 소주 한 잔 나누기도 조금 어려운 그런 시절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께서는 훨씬 더 지금 불편함과 어려움들을 겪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국민과 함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의원총회를 통해서 비대면 쌍방향 회의를 한번 경험을 해보긴 했습니다마는 워크숍을 이렇게 화상으로 하는 것은 역사상 처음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국회의 새로운 문화이기도 하고 또 소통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화상으로 해서 이렇게 어색함은 있습니다마는 오늘 워크숍이 내용적으로는 알찬 그런 워크숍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역시 이제 우리가 지금 정기국회 한참 중인데요. 역시 일하는 국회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크게 세 가지 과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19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는 것입니다. 현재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관련 법안이 한 50여 개 이상이 지금 국회에 제출되어 있습니다. 감염병 예방은 물론이고, 그러니까 방역 관련한 입법은 물론이거니와 우리 국민들의 여러 경제적 어려움들을 해소하는 입법도 많습니다. 하나하나 허투루 할 수 없는 법안들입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생활의 불편을 겪고 계시는 우리 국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성과를 반드시 만들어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둘째로 한국판 뉴딜을 통해서 미래 전환의 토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K 뉴딜 성공을 위한 초석을 다져야 합니다.
K뉴딜위원회를 중심으로 법과 제도 그리고 혁신 과제들을 점검하고 관련 법안들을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개혁 과제를 중단 없이 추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공수처 설치, 국정원 개혁과 관련한 입법 완성, 검경 수사권 조정 등 권력기관 개혁과 공정경제 3법 등 개혁 과제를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코로나 국난을 극복하고 국가 대전환을 이루기 위해서 집권 여당인 우리 민주당 또 우리 의원님들이 해야 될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빛나는 성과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의원님들의 건투를 빕니다. 감사합니다.